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마무시하게 더웠어요. 진짜 저희 집 하우스 시설이 중간 커튼도 없고, 그리고 처음 이 하우스의 높이가 낮아요. 다른 하우스 짓는 거 비하면 우리는 꽤 낮은 편인데, 장마가 끝났는지 오늘은 우리 집에 다육이를 만져보니까 엄청 뜨끈뜨끈한 그럴 정도로 열기가 내려왔어요. 그래도 애들이 저녁이 되니까 그래도 잘 하루하루 잘 견뎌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레우칸텀, 어제 요 아이가 며칠 전에 살짝 꼭지점이 물이 드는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엄청 주름이 졌더라고요. 근데 제가 자동 분무기를 제가 샀잖아요. 요 자동 분무기를. 근데 자동 분무기 사기 전에는, 그전에는 이렇게 줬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줬는데, 지금은 제가 이거는 강약은 없어요. 강약은 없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안개처럼, 네, 안개처럼 이렇게 나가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아까 위에서 물을 그냥 이 조로로 물을 줄 때는, 네, 요것으로 물을 줄 때는 그냥 흙에만 살짝 젖게 해줬는데, 제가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물을 주니까요. 자, 끄고 나면은 이게 옴다우스거든요. 네, 옴다우스인데 이렇게 잎장에 아침에 이슬 맺히듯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 자, 지금도 보시면 옴다우스도 그렇고 레오칸텀도 그렇고 잎장에 이렇게 지금, 네, 이슬이 맺혀 있죠. 저는 이 자동 분무기를 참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네, 요것도 제가 파주 사장님한테 구매한 아이인데 이름이 이름이 뒤에 감춰져 있네요. 아, 등갈랑, 등길랑, 아, 등길랑. 네, 요 아이 이름이, 네, 등길랑. 모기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이렇게 분무기를 틀고 제가 이렇게 선풍기를 틀잖아요. 그럼 요 안개가 멀리까지 날아가요. 네, 선풍기를 틀면 물이 지금 멀리까지 나가는 걸로 보이시죠? 저희 하우스가 이 엄청 덥다 보니까 얘들은 옴다우스, 레우칸터, 등길랑, 또 제가 좋아하는 거 중에 하나가, 아, 홍수수. 네, 홍수수. 네, 홍수수도 제가 참 좋아하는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지금은 제가 이렇게 자동 분무기로 물을 주는 거는 뿌리로 주는 게 아니라 위에서 이렇게, 네, 안개가 드리워지듯이 제가 지금 그렇게 물을 주고 있어요. 근데 뿌리에 흠뻑 주는 것보다 이렇게 주니까 아이들이 쪼글거리지 않고, 이 레우칸텀이나 홍수수나 아니면은 옴다우스도 그러고, 이게 뿌리가 한번 말려버리고 나면은요, 이게 다시 뿌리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주기가 끝나면은 제가 이제 다시 선풍기를 틀어주고 있어요. 워낙 덥기 때문에 선풍기를 틀어주고 있어요. 그럼 내일 아침에 제가 아침에 와서 이 아이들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물기가 싹 말라있죠. 얘도 지금 엄청 쪼글쪼글하죠. 그러니까는 제가 지금 초연라꾸 화분에서 이게 물 주는 게 제가 이제 방식이 달라진 거예요. 이렇게 입장에서 이렇게 이슬처럼 물을 주니까 네, 흙 주변에 물 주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액티폼, 이 아이는 액티폼, 네, 이제 탈피가 끝나고 나서 지금, 네, 물 들어가고 있는, 네, 아이랍니다. 요즘에 며칠 전부터 해머 교배종이 또 눈길을 끌더라고요. 이 아이는 실생이 아니고요. 네, 이거는 몸에서 분리해 가지고 이렇게, 네, 번식시키는 아이들이고, 아직 그렇게, 네, 물은 탈피 끝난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지금 물은 드리고 있어요. 네, 이렇게 흙 속에 너무 물을 줘버리면은 아이들이 내일 또 낮에 뜨끈뜨끈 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어제는 제가 여기가 범위가 넓어 가지고 제가 호스를 틀어서 물을 주고 그랬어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기계로 물을 주는데 어제는 제가 이거는 범위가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어제 저녁에는 이거는 제가 이제 라꾸분에 심어 가지고 이제 저만의 방식이거든요. 어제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호스로 제가 한번, 네, 이 아이는 지금 옴다우스예요. 옴다우스.
됐다. 아이고, 카메라가 돌아갔네요. 그래서 제가 이쪽은 마교가 제가 보면은 여기는 마교도 있고 혈규도 있고요. 아이들이 먼저 심은 아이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레우칸텀이나 옴다우스는 요즘 근래 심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직 뿌리가 안 내렸는데 이쪽에 제가 지금 현재 물 주고 있는 아이들은 먼저 심었기 때문에 어제 저녁에도 제가 이렇게 물을 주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하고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주면은 아이들이 힘들어 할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먼저 산 아이들 홍수수도 탈피는 다 끝났어요. 이제 탈피는 다 끝났고 아이들이 이제 물만 들여주면 되는데, 제 환경에서 저만의 이게 물 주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물 들여주고 또 꽃피는 일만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듬뿍 주는 게 아니라 자동 분무기보다는 조금 더 감미를 해서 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제가 이쪽에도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쪽에도 저한테 막 물이 튀기네요. 이렇게 지금도 저희 라꾸분의 아이들이 라꾸분의 열을 많이 받아 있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물을 주면은 아이들이 금세 바로, 제가 어제 저녁에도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물 뿌려주고, 제가 작업을 잠깐 하다가 나와서 제가 이렇게 물 뿌려주고 들어갔거든요. 미니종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물이 튀겨서 카메라가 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완전히 제가 이렇게 살짝 물이라도 안 뿌려주면은 얘들은 어떻게 되냐면요, 완전히 무말랭이 마르듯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도 이렇게 살짝 창들도 좀 주고, 한여름이라 해서 창들도 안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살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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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이쪽에는 제가 이렇게 주는 이유가요, 네, 뿌리가 완전히 정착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뿌려주는 겁니다. 진짜 오늘 얼마나 더웠는지. 자, 이렇게 이쪽 제가 지금 물 주는 이쪽 밭대기에는요, 얼마나 더웠는지 이 풀떼기들이 다 말라 죽더라고요. 창들은 이건 선인장이에요. 제가 선인장이라 이 아이는 매일 제가 이렇게 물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매일매일 꽃이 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창들은 아직 위험해 가지고 제가 지금 그렇게 물을 못 뿌리고, 지금 네, 여기 마교 방에 들어가 있어, 아드님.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직도 예쁜 마교들은 아주 건실히 자리를 잘 잡고 있어요. 자, 오늘 또 무더운 하루였는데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신 여러분에게 격려를 보내드리고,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저희 집 하우스 환경에 제가 맞게 이렇게 물 주는 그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